안녕하십니까, 로얄엔필드 성남점 지모토입니다. 오랫동안 기다리셨던 어떤 아이템을 소개해 드리려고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슈퍼메테오 육오공용 파츠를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바로 이 사이드 브라켓, 슈퍼메테오 육오공용 사이드 브라켓입니다. 굉장히 많이 기다리셨죠. 예, 뭐 사실 사이드 브라켓을 처음에 슈퍼메테오가 출시가 됐을 때 저희가 제작을 하려고 했는데 많이 늦어졌습니다. 그래도 약속드린 대로 올 초에 출시가 됐습니다. 칠레의 씨아이비, 씨아이비 측에서 제작이 된 제품이고요. 씨아이비 제품의 장점이라는 건 이제는 누구나 다 아시겠지만 누구나 손쉽게 장착하실 수 있는 방법으로 제작이 됐습니다. 거기에 혹시 모를 흔들림, 크랙에 대비해서 약간의 보강 작업까지 이루어진 슈퍼메테오 육오공용 상품이고요. 해외 어느 제품을 비교해 보셔도 저희 자신 있게 잘 만들었다고 저희는 자부하고 있습니다. 사이드 브라켓 장착하는 영상을 보여드릴 건데요. 한번 보도록 하실게요. 구매를 하시게 되면 좌우 브라켓 세트로 받아보실 수가 있는데요. 보시면 요거는 지금 우측입니다. 저희가 포장에다가도 좌측과 우측을 표시를 해놨기 때문에 좌우가 헷갈릴 일은 없으실 거예요. 필요하신 공구는 라쳇, 육 밀리미터 육각 복스, 십사 밀리미터 스패너, 십이 밀리미터 스패너, 그 다음에 십사 밀리미터 복스알, 총 네 가지의 공구만 있으시면 작업이 바로 가능합니다. 구매하시게 되면 사이드 브라켓 세트와 이렇게 볼트와 너트가 세트로 들어 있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는 리어 쇼크의 볼트와 안쪽에 너트를 풀어 주셔서 볼트를 재사용을 할 겁니다. 십사 밀리미터 복스알로 십사 밀리미터 스패너를 잡고 볼트를 풀어주시는데 요 그립이 이렇게 덜렁하고 떨어지잖아요. 요것만 좀 조심해 주시면 됩니다. 뒤에 너트를 빼주시고요. 요 볼트도 잡아서 빼주시면 되는데 어차피 리어 쇼크 자체가 두 개가 있기 때문에 항상 메인 스탠드를 세우셔서 작업을 하셔야 돼요. 안 그러면 볼트를 빼기도 힘들고 한쪽으로 주저앉을 수가 있습니다. 우측 사이드 브라켓은 이렇게 들어가는 방식입니다. 지금 이 그립 바를 사용을 하셔도 되고 사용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저는 일단은 사용하지 않는 선에서 보여드릴게요. 여기 구멍에 맞추셔서 넣으시고요. 동봉된 육각 볼트 요 스텝의 바로 위에 있는 구멍에 맞춰서 넣어주시고 반대편에 너트를 채워주시면 됩니다. 쇼바 볼트를 다시 넣으실 때 약간의 단차가 생기면서 잘 안 들어갈 수도 있어요. 그러시면 한쪽 스윙암을 이렇게 들어서 넣어주시면 아주 쉽게 들어갑니다. 기존에 빼셨던 너트를 다시 걸어주시고 조이기만 하면 됩니다. 그리고 밑에는 육 밀리미터 육각 볼트와 십이 밀리미터 스패너를 가지고 이렇게 서로 조여주면 끝! 반대편도 지금 해드린 것과 똑같이 작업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하나 더 말씀드릴 게 이 그립 바를 사용을 하고 싶으시면 각도는 기존보다 살짝 변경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만에 하나 이 브라켓의 강성이 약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이 위쪽에 보강을 다 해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그립 바의 위치가 살짝은 틀어지게 작업을 하시면 이 그립 바도 조립이 됩니다. 이것도 보여드릴게요. 자, 이제 그립을 장착하신 상태에서 하는 방법도 보여드릴게요. 다시 구멍에 맞춰서 넣으시고요.
잘 안 들어가시면 뒤에 스윙하면 살짝 들어주시면 볼트는 잘 들어갑니다. 그립 바가 요 턱에 걸리지 않는 위치가 한 요 정도 되실 거예요. 요 정도에 맞추시고 너트를 끼시고 다시 뒤에 십사 밀리미터 스패너를 대시고 복스알로 조여주시면 끝! 이렇게 좌측과 우측을 모두 장착을 다 완료했습니다. 숙련자가 작업했을 때는 대략 십 분, 공구만 있으시면 제가 봤을 때는 이십 분 정도면 다 작업이 끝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양쪽 브라켓이 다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에 사이드 박스 장착하시고, 뭐 sissy bar 또 CIB sissy bar 장착하시고 더플백 올려놓으시고 이렇게 모캠 다니시기도 굉장히 좋습니다. 일단은 모캠 다니시고 위에 뭔가를 쌓기 위해서는 sissy bar도 필요하지만 이렇게 사이드 브라켓에 가방까지 있는 게 가장 안정적입니다. 파츠가 나오기까지는 여러 가지 과정이 있고 설계도 해야 되고 뭐 많은 이야기를 또 업체랑 나눠야 되기 때문에 저희가 예상한 시간보다는 조금 오래 걸렸습니다. 최대한 올 시즌 봄에 재밌게 타실 수 있도록 빨리 준비해 드렸습니다. 많은 분들이 요거 많이 장착하시고 많이 놀러 다니시고요. 어, CIB 모든 제품은 네이버 지모토 스토어 검색하시면 배송비도 무료로 다 구매 가능하십니다. 자, 지금까지 기쁜 마음으로 알려드리는 슈퍼메테오 육오공 전용 사이드 브라켓 출시를 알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